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주변, 우리나라를 이제 살펴봐야 되죠. 남의 나라 뭐 기껏 알아봐야 우선 우리가 살고 있는 데부터 좀 알아두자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해류라고 돼 있는데 이것도 다 지역명이에요. 그걸로 이름 붙이면 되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위에서 내려오는 거 있죠. 요게 이제 한류화 됩니다. 한류. 고위도에서 저위도로 내려오는 거, 차가운 애들. 반면에 밑에서 적도 쪽에서 올라오는 애들은 에너지를 가지고 올라오는 애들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난류, 따뜻한 난자를 써가지고 저위도에서 고위도로 간다. 바로 요 내용인데 우선 한류와 난류에 대한 특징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이걸 우선은 먼저 얘기할게요. 하나만 알면 나머지는 반대니까 여러분 둘 중에 하나만 여러분 편한 대로 하세요. 우선 난류부터 설명할게요. 난류는 수온 높죠? 이게 포인트예요. 이거 알면 끝나요. 수온이 높았을 때 염분은 여러분들 이거 있잖아요. 코코아 가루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고체가루잖아요. 그런 거 여러분들이 녹일 때 찬물에 녹이는 것보다 따뜻한 물에 더 많이 녹아 들어가죠. 그래서 수온 높은데 염분들이 많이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반면에 용존산소량이란 건 뭐냐면 이거는 고체가루가 녹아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소금 같은 거, 이거는 기체거든요. 이건 사이다 생각하면 돼요. 그 기체를 넣어놓으면 얘들이 온도가 높아지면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이다를 시원하게 해서 먹죠. 그런데도 빠져나가니까 그 병마개 같은 걸로 꽉 눌러가지고 압력을 가해가지고 못 빠져나가게 말하죠. 그러니까 막아버리는데 수온이 높은 경우에는 이 용존산소량이 마저 빠져나갔기 때문에 적어요. 그럼 산소량이 적기 때문에 그 산소를 가지고 살아갈 생물들, 기본적으로 가장 기본적인 이 영양가 있는 것들, 영양가들, 그 영양염류라고 하는데 이거 플랑크톤 같은 거거든요. 그런 플랑크톤 같은 게 적다 이겁니다. 됐죠? 끝났어요. 수온이 높으면 고체가루인 염분들, 소금 같은 것들은 많이 녹아 들어가 있고 반면에 기체는 덜 녹아 들어가 있다. 산소가 적기 때문에 그 영양염류들도 적다. 이렇게 하면 끝나요. 그러면 한류는 반대로 어떻게 되겠어요? 수온이 낮기 때문에 염분은 잘 안 녹겠죠? 대신에 용존 산소량이 잘 녹아 들어갔기 때문에 그걸 먹고 사는, 그러니까 산소가 많기 때문에 영양염류들은 많다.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난류와 한류의 특징, 요 네 가지 특징들 반드시 시험 문제 나오니까 여러분들 체크해 두기 바라겠고요. 우리나라 지역으로 가게 되면 가장 지금 여기서 보면 난류, 여기서 굵직한 난류에서 이제 분기점을 해가지고 나눠 들어가거든요. 그게 이제 쿠로시오 해류, 바로 요 녀석입니다. 우리 아까 봤던 요 녀석이에요. 요 녀석, 쿠로시오 해류. 그래서 쿠로시오 해류에서 황해 난류. 사실은 이게 서해 난류가 돼야 되는데 중국한테 이름 뺏긴 거예요. 황해로, 서해가 아니라. 그 다음에 이쪽에 동한 난류인데 아직은 지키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얘가 일본해로 바꾸려고 하니까. 그래서 밀리면 이제 일본 난류로 바뀌는 거예요. 이게. 이름 뺏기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여기 동한 난류. 근데 이쪽으로 가는 건 쓰시마, 이쪽이 쓰시마 지역인가 봐요. 그래서 쓰시마 난류 이렇게 돼 있고, 한류 보게 되면 이쪽으로 내려와서 여기 연해주인가 봐요. 연해주 한류. 그 다음에 여기는 북한 쪽에서 있기 때문에 북한 한류. 그러니까 이거는 기본적으로 지역 이름을 따서 우리 조직폭력 얘기했었죠. 그냥 그런 식이니까 그렇게 체크만 해두면 됩니다. 되겠죠? 좋습니다.